왕토란, 다시 말해 영어로 타로란 무엇인가? 타로는 식용구근과 잎으로 유명한 열대 식물입니다. 아시아, 아프리카, 태평양 섬 지역을 비롯한 여러 문화권에서 주요 식재료로 사용됩니다. 이 다재다능한 식물에 대한 흥미로운 사실들을 살펴보겠습니다. 1. 왕토란은 가장 오래된 재배 작물 중 하나로 1만 년 이상 재배되었다는 증거가 있습니다. 2. 이 식물은 과학적으로 콜로카시아 에스쿨렌타로 알려져 있습니다. 3. 왕토란 구근은 탄수화물이 풍부해서 훌륭한 에너지 공급원입니다. 4. 왕토란 식물의 잎도 먹을 수 있지만 독소를 제거하기 위해 요리해야 합니다. 5. 왕토란은 하와이의 퍼이, 중국의 타로 케이크, 다양한 요리에 타로칩 등 전통 요리에 자주 사용됩니다. 왕토란의 다양한 효능을 소개합니다. 왕토란은 요리에 다양하게 활용할 수 있을 뿐만 아니라 영양소도 풍부합니다. 잘 알려지지 않은 건강상의 이점을 소개합니다. 1. 왕토란은 소화를 돕고 건강한 장을 유지하는 데 도움이 되는 식이섬유가 풍부합니다. 2. 이 제품에는 면역 기능과 피부 건강에 필수적인 비타민 O, C, E가 상당량 함유되어 있습니다. 3. 구근에는 혈압을 조절하는 데 도움이 되는 칼륨이 풍부하게 들어 있습니다. 4. 왕토란은 지방과 콜레스테롤 함량이 낮아 심장 건강에 좋은 음식입니다. 5. 이 식물에는 신체의 자유 라디칼과 싸우는 데 도움이 되는 항산화제도 들어 있습니다. 왕토란을 활용해 다양한 요리를 만들 수 있습니다. 타로이 왕토란은 현대 주방에 자리 잡아 현대 요리에 독특한 풍미와 질감을 제공합니다. 첫째, 인기 있는 음료인 타로 버블티의 주요 성분은 왕토란 뿌리입니다. 둘째, 왕토란인 타로 아이스크림은 많은 아시아 국가에서 인기 있는 디저트입니다. 셋째, 왕토란 프라이는 일반 감자 프라이보다 더 건강한 대안입니다. 넷째, 왕토란 퓨레는 종종 수프와 스튜에 걸쭉하게 만드는 데 사용됩니다. 다섯째, 왕토란 가루는 글루텐이 없어서 빵을 굽는 데 사용할 수 있습니다. 식용 왕토란 구매는 국내 최초 왕토란 전문 재배 농장인 보물농장에서 구매하실 수 있습니다. 구매 방법은 전화나 문자로 가능하며 010-8033-8894입니다. 2025년 올해 왕토란 판매는 지금 예약 판매 중입니다. 왕토란 수확은 10월 중순부터 합니다. 감사합니다.